부동산 경매 필수 스킬. 권리분석으로 돈 벌기. 권리분석이란 경매에 나온 부동산의 권리관계를 파악하여 소유권, 임차권, 저당권, 지상권 등 다양한 권리관계를 분석하는 과정이에요. 경매 물건의 실제 가치를 판단하고 잠재적인 법적 분쟁이나 권리 문제를 미리 예측하여 투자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경매 참여 전에 반드시 진행해야 하는 절차입니다. 낙찰은 시작일 뿐이고 진짜 목표는 거대한 수익 창출이죠. 경매나 공매에 참여하기 위해서 부동산 상의 권리와 부동산 이외의 권리에 대하여 종합적으로 분석하는 과정이에요. 부동산 상에 존재하는 권리는 낙찰받으려는 땅에 숨겨진 지뢰 같은 거예요. 저당권이나 지상권처럼 눈에 보이지 않지만 발을 잘못 디디면 펑하고 터질 수 있는 위험한 것들이죠. 이걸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면 낙찰 후에 기쁨도 잠시 빚더미에 깔려버릴 수 있어요. 그리고 부동산 이외에 존재하는 권리는 부동산을 둘러싼 바다에 숨겨진 해적선 같아요. 세금, 임대료, 관리비처럼 부동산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지 않은 권리들이죠. 이것도 무시하면 낙찰 후에 갑자기 나타난 해적들에게 돈을 뜯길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